저 패션 디자이너 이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패션 디자이너를 하게 된 건 친언니가 예전에 양장점을 운영하셨어요. 제가 학생 때죠. 그래서 언니의 영향을 받아서 전공을 이쪽으로 가게 됐고 같은 길을 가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번 쇼에 제시를 하는 거는 이 쇼를 통해서 본인들이 본인을 좀 더 잘 나타낼 수 있게끔 하는 이번 쇼의 On My Second Life라고 해서 저희가 타이틀을 가지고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쇼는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캐시미어 소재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사실은 오랫동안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실크나 캐시미어, 그리고 요즘에는 울을 약간 천연 소재하고 좀 섞어서 나옵니다. 그냥 울만 쓰게 되면 약간 좀 늘어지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디테일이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소재를 제가 평소에 잘 쓰기는 캐시미어, 울 소재, 실크 이런 소재를 옷에 즐겨 많이 쓰고 있고, 색상은요, 제가 사실은 개인적으로 그 블루, 청블루, 그러니까 네이비라고 하는데 밝은 핑크색을 제가 좀 좋아하고요. 저는요, 보기보다 이렇게 산을 좀 굉장히 좋아해요. 등산을 잘 다니고요. 시간이 나면 산에 가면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틀려요. 똑같은 계절이라도 봄에는 이끼색, 여름엔 청록색, 가을에는 베이지 색깔, 겨울은 더 풋풋한 회색, 흑색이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오는 색감을 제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이 반영을 하고, 틈이 나는 대로 여행을 자주 가는데 그 여행을 가서 그 지역 시장을 가봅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목포면은 목포의 시장을 가보고, 그랬을 때 그 시장에서 이렇게 작은 흐름들, 이렇게 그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이렇게 생산하는 그 색감, 하다못해 부산 같으면 부산 기장만 가도요, 기장시장의 색깔이 완전히 틀려요. 가서 보면 정말 그 색감이 예쁜 걸, 포장되지 않은 색감을 많이 볼 수가 있고, 살아 움직이는 거, 이렇게 가공돼서 정체되지 않은 데서 이렇게 이런 색감, 그런 걸 좋아하고 틈이 나면 그렇게 잘 움직이고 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이렇게 한 세 가지로 나뉘어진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제 여러분들이 다 방송을 통해서도 다 아시는 거잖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스포츠에 집중을 해서 집중 투자를 하시는 분, 그렇지 않으면 그냥 패스트 패션에 어제 오늘과 오늘 옷의 차이가 없이 입으시는 분, 또 이제 가장 멋진 분은 그 중에서도 자기만을 챙겨서 입는 분이 가끔씩 보여요. 지금 백화점의 수입 옷의 매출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장이 이렇게 표면하에 크게 드러나지 않지만 나름은 언젠가 이 코로나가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추석이 지나고 2차 접종이 그쯤 끝나면 완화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준비된 분들은 벌써 준비를 하고 계세요. 자기만을 위한 의상, 백이라든지 이런 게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시장이 열리고 있어요. 분명히 이 코로나가 2차 접종이 끝나면 시장은 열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열렸을 때 준비된 분들은 조금 더 앞서 나가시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망이라고 제가 얘기를 감히 할 수 있는 건 전부 예를 들면 갇혀 있잖아요. 그죠? 2년째예요. 그러면 저희가 지난 4월 23일도 그 화양연화라는 타이틀로 패션쇼를 했었거든요. 온천천에서 정말 폭발적으로 오시는데 많은 분들이 그 쇼에 함께 했던 분들, 그냥 저희가 이제 시니어 모델을 같이 했었는데 너무 행복해 하시고 어떤 분은 우울증도 치유를 하시고 본인이 살아있음을 느낀다고 하시거든요. 분명히 이 코로나가 끝나면 예를 들어서 패션 시장도 열려서 자유롭게 자기를 표현하는 시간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저는 코로나가 끝나면 자기를 위한 다양한 라이프가 전개되면서 표현되는 자기를 나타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번 컬렉션의 가장 대표적인 디자인을 제가 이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이 만지고 있는 소재는 벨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벨벳 소재는 독일에서 수입된 소재고요. 이 소재는 특별한 상류층만 입는 소재입니다. 지금 이 벨벳을 이렇게 자켓을 재해석한 것은 벨벳만 가지고 옷을 입었을 때의 고급스러움이 벨벳과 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인웨어는 실크예요. 실크에 불망을 레이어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옷을 입게 되면은 이 자켓 하나로 여러 가지의 연출을 같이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자켓을 제가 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도 같이 셔링을 처리를 했기 때문에 원피스 위에 입으셔도 아주 멋지고요. 또한 바지랑 같이 solid로 해서 입으시면 정장이 캐리어 우먼을 나타낼 수 있는 정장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어느 장소에 갔을 때나 너무 아름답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지금 검정색 지금 스카트, 일반 소재가 아니고 가죽 소재입니다. 이 스카트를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예쁜 투피스가 됩니다. 올해의 특징은 똑같은 소재를 아래 위를 입는 게 아니고 서로 틀린 소재를 상반되게 입는 특징과 다른 소재의 매치를 같이 하는 게 디자인의 특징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번 컬렉션이 새로운 라이프를 연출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이번에 신경을 썼었고요. 나에게 한아시안 패션위크는 캠퍼스다. 이제 한아시안 패션위크를 통해서 제가 새 작품을 전개해서 보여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아시안은 나에게는 캠퍼스다.